최근에 미국의 캘리포니아에서 요식업의 최저시급을 20달러, 우리 돈으로 약 한 27,000원 가까이 되는 상당한 금액으로 최저시급을 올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건 상당한 금액이죠. 아무리 미국과 우리나라의 경제 규모가 다르고 국민소득이 다르고 어떤 차이, 문화, 사회적인 어떤 저변의 차이가 있다라고 할지라도 기본적으로 햄버거집, 레스토랑 같은 데서 서빙 알바하고 간단한 음식 만드는 일을 하면서 시급이 20달러가 넘는 거, 27,000원 이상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절대로 여러분들 이거는 미국에서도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 상당히 짭짤한 금액이 맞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 제가 중요한 중대한 질문 하나를 던져봅시다. 여러분, 최저시급을 국가에서 지방정부에서 법적으로 강제로 높이 이렇게 끌어올리면 서민들과 모두가 살기 좋은 세상이 저절로 옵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왜 그렇죠? 기업의 생산성은 그대로잖아요. 어떤 경영혁신, 생산 효율의 혁신이 있었던 게 아니라는 겁니다. 사회 전체의 부가 늘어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물론 이제 한 패스트푸드점에서 일하고 있는 외국 노동자분께서는 어떤 인터뷰를 합니까? 자기가 받는 최저시급이 다 같이 무려 20달러대로 오른다라고 하니까 좋다라고 합니다. 물론 이해를 해요. 이런 개인들의 관점, 소시민들의 관점에서야 누가 저거를 싫다라고 하겠습니까? 하지만 그런데 문제는 당신의 그 일자리, 저 아줌마에 대한 고용이 과연 얼마나 장기간 안정적으로 유지가 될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결국은 저렇게 무리하게 최저임금을 강제로 끌어올리면은 누군가는 일자리에서 잘린다라는 거예요. 인력 감축이 들어간다니까. 자, 어떻게 되겠습니까? 경력이 부족한 사람, 손이 느린 사람, 생산성이 떨어지는 직원들부터 사장이 해고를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인건비를 줄여야 되니까요. 자, 여기 여러분들 자료 화면을 한번 보세요. 최저임금 폭탄을 맞은 뉴욕, 캘리포니아도 결국은 고용을 줄인다. 불과 몇 달 뒤에 이런 뉴스 기사들이 따라왔다라는 겁니다. 이게 기업의 당연한 생리적인 현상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도 자료 화면을 한번 보세요. 미국의 캘리포니아주에서 패스트푸드 업계, 요식업에 대해서 시급 20달러가 시행되었다. 그러니까 한화로 이게 최저시급이 약 27,000원 이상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게 이제 대본에 무슨 얘기가 나옵니까? 그렇죠. 햄버거 가격이 인상된다. 가격, 메뉴판의 가격이 인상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최저임금을 강제로 27,000원 이상으로 끌어올렸으니까 햄버거 값을 올려야 되는 겁니다. 햄버거 값이 저렴하면 그 직원들 인건비가 감당이 되겠어요? 그리고 그래도 감당이 안 되니까 직원들이 대량 해고가 된다라고 하죠. 결국 기업의 근본적인 어떤 생산성의 개선이 없이 인위적으로, 법적으로, 강제로, 억지로 무리하게 끌어올린 인건비는 어떻게 됩니까? 결국 더 비싼 햄버거 가격이라는 결과로 소비자들에게 전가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직원들도 최대한 코피 터지게 소수정예로 일할 수 있도록 극한까지 인력을 감축시켜버리고 사람들을 대량으로 해고해버린다라는 거예요. 왜 저렇게 합니까? 이 세상에 공짜는 없기 때문입니다.
동화책 속에 여러분들 보면은 그거 있죠. 물건을 한 개 넣으면은 두 개, 세 개로 저절로 복사가 돼서 튀어나오는 화수분이라는 마법의 항아리가 있습니다. 동화책 속에. 그런데 그런 마법의 항아리가 있지 않은 이상 기업 입장에서 인건비가 오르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 값은 결국 소비자들에게 전가가 되고 직원들이 잘리고 인력이 감축되는 이런 형태로 누군가는 그러니까 그 비용을 반드시 부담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공짜가 아니라는 거예요. 뿅 하고 도깨비 방망이처럼 저절로 모든 것들이 해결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여기도 자료 화면을 한번 보세요. 시급을 강제로 끌어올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진다라고 합니까? 비슷한 얘기들이에요. 직원들에게 유급 휴가를 주던 거를 없애버리고 휴식 시간도 없애버리고 어떤 복리후생도 없애버리고 근무 시간도 단축해버리죠. 길게 이제 풀타임으로 근무를 못 시키고 가장 바쁘고 일손이 부족할 때만 파트타임 알바를 돌린다라는 거예요. 고용을 동결하거나 기업들이 사람을 뽑는 걸 아예 감축한다라고 하죠. 일자리 자체가 사라진다니까 다른 곳에 결국 이런 식으로 칼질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료 화면들을 보면은 다 똑같은 얘기들이에요. 미국의 캘리포니아에서 대량 실직 우려가 지금 이렇게 실직 사태가 벌어지고 있다. 피자헛에서도 배달원들을 2,000명을 해고했다. 후덜덜하죠. 2,000명 싹 다 일자리 잃은 겁니다. 중소업체 자영업자들에게 먼저 큰 부담이 또 돌아온다라고 하죠. 당연하죠. 자금 여력에 한계가 있는 곳부터 먼저 압박이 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어때요? 사람과 노동력이 일을 하면 당연히 필요하기는 합니다. 근데 인건비가 너무 높아져가지고 부담이 되니까 작은 업체들이 더 이상 그거를 원가를 견디지를 못하고 문을 닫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초보자들, 비숙련 노동자들, 서민 일자리는 더욱더 감소하게 되겠죠. 누가 그들을 고용해 주겠습니까? 지역의 작은 식당들, 영세업체들이 자꾸 사라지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도 자료화면을 한번 보세요. 맥도날드가 결국에는 햄버거 메뉴 가격을 인상했다. 뭐 다 똑같고 비슷한 얘기들이 나오죠. 그러니까 세상을 왜 그렇게 단순하게 바라보냐 이 말입니다. 최저시급을 강제로 끌어올렸다라고 해서 어떻게 모두가 잘 사는 세상이 올 수가 있냐고. 이 간단한 걸 왜 모르냐고. 사람들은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해고가 되고서 사진 속에 지금 무슨 광경이 펼쳐져 있습니까? 그렇죠. 무인기기 도입이 가속화가 되고 있어요. 당연한 반응이라는 겁니다. 직원을 줄이는 거죠. 여러분들이 동네에 햄버거 가게를 운영하는 사장님이거나 작은 레스토랑 구멍가게 하나 운영하는 사람이라고 친다면 사람을 안 줄이겠습니까? 그죠? 당연하잖아요. 그럼 사람은 또 누가 고용해 주냐고, 서민들을. 패스트푸드점들이 다 똑같다라고 하죠. 햄버거 가격이 오르고 레스토랑 외식 그 요식업계의 메뉴판 가격이 오르고 무인기기 도입이 여기서도 가속화된다라고 하고 직원들은 해고가 된다라고 합니다. 똑같은 소리의 반복이에요. 피자헛도 최저임금 인상이 부담이 돼가지고 사내 배달기사 수천 명을 해고했다라고 여기서도 똑같은 얘기가 나오죠. 그 시급을 주고는 도저히 기업이 유지가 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 레스토랑이 사업체가 유지가 안 된다니까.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 수많은 햄버거집의 점원들, 피자 가게 배달기사들은 일자리를 잃게 되겠죠. 자, 법으로 강제로 최저임금을 높이 끌어올리면 모두가 잘 살게 될 거다. 세상이 저렇게 피켓 들고 구호나 외치고 머리띠 동여매고 약자 약자 하늘 높이 주먹만 쥐고 흔들어가지고 저절로 바뀐다면, 이 세상이 그렇게 단순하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기업과 가게가 벌어들이는, 기업과 가게들, 장사를 하는 가게들, 기업과 가게들이 벌어들이는 소득과 생산성은 그대로인데 최저시급만 일시적으로 강제로 끌어올리면은 그게 그러니까 절대로 장기간 유지가 불가능해진다라는 거예요. 사람을 해고하고 풀타임 알바를 줄이고 파트타임을 뽑게 되고 그렇게 된다니까 유지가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미국의 민주당 정치인들 돈 많고 잘난 집안에서 많이 배우고 껍데기뿐인 어떤 학력과 스펙이 좋은 애들은 차고 넘치죠. 좌파 정치인들은 미국에도 많습니다. 자기들은 서민들의 편이다. 나는 약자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사람이다. 나는 약자들의 편이다. 박수치고 소리치고 지지자들에게 환호성을 들으면은 잠깐은 짜릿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게 될까요? 지옥이 되어간다라는 겁니다. 세상은 비숙련 노동자들에게 점점 더 가혹한 지옥이 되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을 더 이상 뽑아주질 않습니다. 알바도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도 비슷한 일이 벌어지고 있죠. 어떻게 됩니까? 알바도 기업에서도 능숙하고 숙련된 경험 많은 경력직들만 뽑지 비숙련 노동자들을 더 이상 힘들게 일 가르쳐가면서 초보부터 경험 쌓게 해주고 시급 주고 월급 주지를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애를 데리고는 도저히 기업의 어떤 그 수익이, 그 가게 레스토랑의 수익이 안 나오거든. 동네에 있는 작은 가게 중소기업들이 문을 닫고 사업 철수하게 되면은 바로 그 서민 일자리조차 절실했던 서민들은 일자리를 잃고 그들의 삶이 지옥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왜 모른단 말입니까? 누가 그 서민들을 고용을 해줄 거죠? 하늘에서 뚝 떨어집니까, 일자리가? 여기 자료 화면을 한번 보세요. 최근 자료입니다, 이것도. 자, 미국의 메이저 석유 회사로 여러분들 정유 회사인 셰브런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셰브런 같은 기업의 경우 캘리포니아주를 근거지로 무려 140년이 넘게 기업 활동을 해왔던, 사업을 해왔던 잔뼈가 굵은 대기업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대단한 기업이 최근에 얼마 전에 회사 본사를 140년 만에 미국 캘리포니아주를 떠나서 텍사스로 이주를 한다라고 합니다. 자, 세계적인 소프트웨어 기업이자 컴퓨터 IT 대기업인 오라클, 또 휴렛 패커드 같은 곳들도 캘리포니아를 떠난다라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야 당연히 과도한 세금, 행정 규제, 그리고 또 너무나도 심한 환경 규제 등등 미국의 좌파가 장악하고 망쳐놓은 그 캘리포니아주의 나쁜 사업 환경을 피해가지고 미국의 우파 동네인 대표적인 지역 텍사스로 이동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도 유명한 그 앨런 머스크, 전기 자동차로 유명한 테슬라도 본사를 이전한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당연한 것 아닌가요?
보다 나은 환경을 찾아서 떠나는 건 당연하다라는 거예요. 그 기업과 사업자가 떠나면은 그 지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난해지고 약해지겠죠. 인구도 줄어들고 돈을 쓸 사람이 없으니까 서민들의 일자리도 가게도 사라진다라는 거예요. 기업이 점점 떠나고 사업장들도 문을 닫아버리니까 그 지역 경제가 버틸 수가 없게 된다라니까. 한국에서도 그런데 여러분들 공교롭게도 지난 몇 년 동안 비슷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죠. 바로 문정부가 떠들었던 소위 소득주도 성장입니다. 저 여파가 지금까지 남아있죠. 저게 뭡니까 여러분들? 소득주도 성장이 뭐예요? 최저시급을 끌어올려가지고 약 1만 원의 어떤 그 최저시급의 시대를 열어주면은 국민들, 서민들, 너네들의 소득 수준이 올라가가지고 모두가 저절로 잘 살게 될 거다. 저절로 내수 경제가 좋아질 거다. 이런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냈지 않습니까? 근데 시청자 여러분들이 피부로 느끼고 계신 현실은 어떻습니까? 그렇죠. 최저시급이 오른 것보다 물가가 훨씬 더 많이 올랐잖아요. 요즘 여러분들 서울 시내에서 10,000원으로 밥 한 끼 먹는 게 쉽습니까? 옛날에는 5,000원, 6,000원 밖에 안 했던 거 옛날도 아니에요. 10년 전, 7년, 8년 전에 5,000원, 6,000원 하던 순대국밥들이 지금 전부 다 9,000원, 10,000원이 넘어가죠. 가격이 얼마나 올랐습니까? 냉면 한 그릇에 10,000원이 넘어요. 물가가 훨씬 많이 오르잖아. 최저시급을 강제로 끌어올리니까. 사람들의 소비력은 오히려 더 떨어진다니까. 명문대학교인 고려대라는 곳이 있죠. 우리나라에 굉장히 이렇게 좋은 대학교입니다. 그런데 명문대인 그런 고려대, 그 대단한 곳에서 무려 교수까지 지냈던 장하성 같은 인간들을 한번 보세요. 대표적인 이 사람은 좌파 진영의 어용 지식인이자 가짜 지식인들이었습니다. 제가 그때 당시에도 굉장히 이 사람들을 비판을 많이 했어요. 저 장하성 같은 영감쟁이들 소득주도 성장은 옳은 거라면서 몇 년 전 그때 당시에 끝까지 저거 밀어붙이겠다라고 고집을 부렸습니다. 실제로도 그렇게 했어요. 지들 하고 싶은 대로 문정부는 다 했습니다. 자, 처음에는 국민들의 눈과 귀를 가려가면서 좌파가 화려하게 집권을 했습니다. 사기로, 그죠? 사기쳐가지고. 근데 보다 보니까 언론들도 그렇고 다들 그때부터 여러분들 일자리하고 이게 안 좋았죠. 실제 내수 경제는 계속 급격하게 얼어붙고 안 좋다라는 걸 다들 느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언제쯤 살기 좋아지냐라고 슬슬 이제 언론들도 대가리가 깨져가면서 질문을 하니까 그때 저런 장하성 같은 인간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다음 분기가 되면은 성과가 나올 것이다. 내년이면은 다 잘 될 거다. 이딴 소리를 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됐습니까? 아니죠. 알다시피 물가는 엄청나게 더 많이 올라버렸고 문정부 5년을 거치면서 나라는 그야말로 박살이 나버렸습니다. 나라 빚 1,000조 원 시대를 만들어버렸고 두 배로 나라 빚을 늘려버렸고 문정부 5년간의 그 남겨놓은 어마어마한 악행들과 부작용들은 지금까지도 두고두고 엄청난 악영향을 끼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장하성이가 뭐라고 합니까? 나는 그냥 순수한 이상주의자였다. 나는 정치에 관심이 없다. 이딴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나라 현실 경제를 박살내버리면서 말이죠. 정치에 관심 없긴 뭐가 없습니까? 박살을 내놓고.
나는 무지개를 쫓는 소년으로 남고 싶다. 이딴 소리도 했습니다. 한숨이 나오고 진짜 황당하죠. 맥이 탁 풀린다라는 거예요. 저런 어처구니 없고 한심한 수준을 가진 인간들이 한 나라의 전체 경제정책을 뒤흔들었다라는 겁니다. 저런 인간들이. 상상이 가십니까, 여러분들? 서민 서민 나불대고 지 스스로도 자기들이 약자들을 보듬어주는 선량한 사회 지도층이라고, 나는 다르다라고 지 스스로의 모습에 취하는 게 바로 저런 좌파적인 인간 부류들의 특성입니다. 저는 저런 사람들의 뇌구조를 굉장히 잘 알아요. 그런데 정작 지는 신고한 재산만 무려 100억 원대가 넘어가는 자산가였다라는 거예요. 위선적이지 않습니까? 자기 먹고 살 길은 다 이런 인간들이 마련을 해놓는다니까. 저래놓고 문정부 시절에 <laughs> 중국 대사로 도망을 가버렸죠. 지들은 고관 대작들, 그 높은 어떤 대감마님 벼슬자리를 돌려 먹는다니까요. 저런 인간들이 고려대 같은 그 좋은 학교에서 정년퇴임까지 다 지내면서 얼마나 편하게 살아왔겠습니까, 인생을. 그러면서 지가 이제 현실이 박살나니까 뭐라고 합니까? 국가 경제가 박살나니까. 자기는 그저 무지개를 쫓는 소년으로 남고 싶다느니, 자기는 정치에 관심 없다면서 모든 거 책임지기 싫어하고, 뒤늦게 자기 의도만큼은 순수하고 깨끗하고 좋은 사람 아니었냐라는 식으로 말도 안 되는 무책임한 소리를 해버립니다. 대가리 속이 꽃밭이라고 하죠, 우리가. 당시에도 저때 여러분들 그런데 전 세계 수많은 메이저 경제학자들을 비롯해서 당장 국내에서도 저 같은 일반 유튜버들이나 네티즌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소득주도 성장 그거 하면 큰일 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현명한 국민들이, 수많은 또 전 세계 지식인들이 강제로 대한민국이 최저시급을 그렇게 급격하게 끌어올리면은 그러면은 안 된다, 부작용이 더 많이 따라올 거라고 수도 없이 경고를 했습니다. 근데 그런 말을 안 들었잖아, 이런 인간들이. 저런 인간들이 무려 고려대에서 교수질하는 수십 년 동안 얼마나 많은 어린 학생들, 젊은 학생들을 좌파 진영의 홍위병으로 오염시키고 키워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수재들을 단순한 바보로 키워냈겠냐고요. 편향된 대가리를 가진 애들로. 세상에 그리고 그 거짓된 가짜 엘리트들이 얼마나 많이 그렇게 사회 각계각층으로 진출해가지고 나아갔겠습니까? 장하성 같은 저런 인간들이 그 거짓된 가짜 엘리트들, 헛똑똑이 바보들을 얼마나 많이 내보냈겠냐고요. 그 걔네들이 이 나라 정부로 주요 기업의 각처로 흘러들어갔겠죠. 그 피해가 여러분들 상상이나 가십니까? 그 피해가 말도 못하죠, 그게. 그래서 무지개 타령하는 소년도 뭐 좋지만 우리는 본질적으로 이제는 20살 넘었으면 현실을 똑바로 볼 줄 아는 어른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최저시급을 강제로 끌어올렸다라고 해서 어떻게 모두가 살기 좋은 세상이 옵니까? 당연히 그게 부작용이 오지. 물가가 더 많이 오르고 일자리가 사라지고 중소기업들, 영세업체들이 문을 닫고, 그죠? 풀타임 근무하는 게 파트타임으로 쪼개지고 무인기기의 도입이 가속화가 되고, 우리는 현실을 딛고 사는, 현실을 똑바로 볼 줄 아는 어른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들 항상 세상을 복합적이고 입체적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